이 나이 되니까 진짜 소중한 게 보이더라고요. 예전엔 몰랐어요. 뭘 위해 그렇게 바쁘게만 살았는지. 스무 살 땐 성공이 소중한 줄 알았고, 서른 땐 돈이 많으면 행복한 줄 알았죠. 마흔쯤 되니 체면이 중요했고 남들 눈치도 많이 봤어요. 근데 말이죠. 이제 신이 넘고 보니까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. 함께 웃어주는 사람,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, 그리고 나 자신을 미워하지 않고 안아주는 것. 그게 진짜 소중한 거더라고요. 조금 늦게 알았지만 그래도 지금 알아서 다행이에요. 혹시 지금도 남 눈치 보느라 마음이 늘 바쁘신가요? 괜찮아요. 지금부터라도 당신에게 진짜 소중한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게 삶을 다시 따뜻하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.